왜 인간은 신에게 도달하기 위해 육체적, 정신적 고통을 겪어야 할까요? 행복은 고통 뒤에 찾아옵니다. 고통을 경험하지 않고 행복을 찾으면 그 행복을 전혀 인식하지 못할 것입니다. 즐거움은 고통 뒤에 오는데 고통을 먼저 경험하지 않고 즐거움을 찾으면 그 즐거움에 대한 감사가 없을 것입니다. 예를 들어 배고픔과 배를 채우는 경험을 생각해 보세요. 왜 배고픔을 느껴야 할까요? 배고픔을 피하기 위해 우리는 매시간 계속 음식을 먹을 수 있지만 그러면 그 대가를 치러야 합니다. 고통과 고통 없이는 인생에서 어떤 발전도 있을 수 없습니다. 전 세계의 모든 선견자와 성인들이 이 말을 했습니다. 스와미 시바난다는 자연은 인간을 숭고한 슈퍼맨으로 만들기 위해 고통의 도가니에 던진다라는 노래를 부르곤 했습니다. 고통과 아픔을 극복하려는 욕망은 애초에 고통과 아픔이 있을 때만 생겨납니다. 그 고통, 그 고통을 극복할 수 있는 순간 행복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고통과 괴로움은 삶의 현실입니다. 쾌락은 삶의 현실이 아닙니다. 행복은 삶의 현실이 아닙니다. 그것은 사실입니다. 고통에 적응할 수 있다면 그 적응의 순간이 행복과 즐거움의 순간이 될 것입니다. 고통을 이해할 수 있다면 그 이해의 순간이 즐거움과 행복의 순간이 될 것입니다. 이것이 스와미 사띠아난다께서 여러 번 말씀하신 것입니다. 즐거움을 찾기 위해 고통에 적응하는 법을 배우라. 영적인 삶에서 우리는 내면의 자아를 찾기 위해 고통을 겪어야 합니다. 장벽, 생각, 신념이 무너지면서 많은 고통이 발생합니다. 생각, 신념, 장벽을 넘어서는 것을 경험하기 위해서는 무너지는 과정이 있어야 하므로 고통과 아픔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을 이해하고 적응하고 적응해야 합니다.